오늘의 말씀 묵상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성경 말씀을 펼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셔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들은 말씀으로 오늘을 살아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0장 12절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지난 말씀에서 하나님이 주신 5가지 기본 제사에 따라 아론이 첫 제사를 드리게 되었지요. 그러나 두 아들이 다른 불로 제사를 드려 죽게 된 이후에 하나님은 아론의 남은 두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제사를 계속 진행하도록 지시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놀라운 것은 아론의 아들들이 다른 불 드리다가 죽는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아론 가문의 제사장 직분을 박탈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화목제로 백성과 화목을 유지하게 하시면서 12절에서 화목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으라며 제사 음식을 먹는 규정을 가르치셨고 그리고 중단된 제사를 완성하게 하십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을 많이 저지르지만 하나님은 교회가 제사장의 면모를 회복하도록 기회를 주시어서 변화되어 사명을 다시 감당하게 하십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부족한 모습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나를 회복시켜 지속적으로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원하셨음을 나는 알고 있었습니까? 혹시 그동안 나는 부족하다며 사명을 회피하려고 했던 적은 없었습니까? 그런데 16절에 보면 모세가 속죄제로 드린 염소를 찾는데 아론은 아들들이 제사 드리다 죽은 후 제물의 고기를 태워버렸습니다. 이 말을 들은 모세는 매우 분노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모세는 17절에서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고 말하면서 속죄제의 고기는 제사장이 먹음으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기를 제사장이 먹지 않고 다 태워버렸으니 모세가 분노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왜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속죄 제물의 고기를 먹도록 되어 있었는데 먹지 않고 태웠을까요? 두려웠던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다 그의 형제들이 죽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송구하고 죄송한 마음에 주어진 권리와 의무를 차마 누리지 못하고 감당할 수 없다며 먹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태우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정한 규례를 어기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내 생각일 뿐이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대로 따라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나도 나의 모습을 깊이 묵상할 때에 직분을 감당하기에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려워 피하고 싶어 피해본 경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래도 여전히 말씀에 순종하여 부족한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론은 나름대로 제물을 태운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19절에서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내 아들이 속죄 받으려고 속죄 제물을 드리다가 참혹한 일을 당했는데 내가 무슨 염치로 오늘 그들이 바친 속죄 제물을 먹는다는 말입니까? 억지로 내가 먹는다면 주님이 정말 좋게 보아주시겠느냐는 반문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20절에서 모세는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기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속성을 보게 되는데요. 종종 우리가 실수하는 부분도 이 부분입니다. 종종 우리는 율법을 문자적으로 보고 이해하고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율법의 정신은 사랑의 기초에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사랑 안에서 완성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 속죄 제물은 제사장이 먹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론은 먹지 않고 태웠지요. 그런데 그 이유가 아들이 속죄 제물을 잘못 드리다가 죽었던 것이죠. 그 고기를 아론이 어찌 먹을 수 있겠냐는 말에 수용이 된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사무엘상 21장 1절로 6절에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던 진설병을 아히멜렉이 배고파 굶주린 다윗과 수하들에게 주어서 먹게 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율법의 정신은 살리는 것이지요. 반대로 바리새인들은 안식이라는 문자에 얽매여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는 일을 등한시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이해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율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의도하신 대로 온전히 지켜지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지만 여전히 저를 회복하여 사용하시는 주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라서 내 생각대로 맡겨진 사명을 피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나를 사용하여 뜻을 이루시는 주님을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속성을 잘 드러낸 사랑의 율법을 온전히 이해하고 그 원칙으로 말씀을 따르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